백마TV!
요즘에 저희가 밖에 못 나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뭘 찍으면 좋을까 하고 고민하다가
우리 평소에 맨날 내기하면서 놀잖아요.
예, 미친 자들.
불법 하는 것처럼 내기에 미쳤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죽음의 내기를 가볼 건데,
응. 내기에서 진 사람이 무조건 벌칙을 바로 받아야 돼요.
바로
첫 번째 내기는요, 지우 씨가 쓸데없이 또 책이 많아요.
라면 받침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이런 사진첩이 있는데,
어, 어허.
패션 잡지예요?
네.
패션에 대해서 내가 일가견이 있지.
아, 주시고.
우와.
네.
아, 네.
자,
뚜껑을 딱 열었을 때 사람이 많이 나온 사람이 지는 겁니다.
야, 랜덤이네.
야, 갑자기 손에 땀이 확 났어.
첫 번째 진주 씨 한번 가볼까요?
그럼 나 눈 감고 할게. 하나, 둘, 셋.
오!
임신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너
아, 아, 그,
친한 거예요.
임신 추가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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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임신 추가해.
다섯 명.
여섯 명이야?
아, 어.
아, 생각보다 많은데?
야, 많으면 엄청 많아요. 희망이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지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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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지, 지우 씨 갈래요?
어,
어.
오케이.
김지유.
하나, 둘, 셋.
어,
어때요?
어, 어!
뭐야?
한 명, 한 명, 한 명, 예, 한
어.
아, 나.
아, 아, 다.
명.
한 명 아니에요.
왜?
뭐, 한 명이, 아저씨, 할아버지.
자세히 보시면 차가 움직이고 있어요.
아, 아, 잠깐만, 여기 두 명이잖아.
한 명, 두
그래, 내가 너 이겼어.
어, 어, 어?
명에, 두 명에, 이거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 여기 차 보이시죠? 이 차 안에 지금 사람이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두 명씩 타고 있다 생각하면 열 명이. 이 옆에 또 있다. 그래, 열두 명, 여섯 명, 열두 명.
열두 명. 어, 열두 명.
제발 열두 명부터 잡으면 돼, 제발. 자, 저 갑니다.
이거 바로, 잠깐만.
바로 해. 바로 해.
이거 바로 피세요.
어.
셋.
많으면 엄청 많아요.
아!
뭐야?
아! 몇 명이야?
야, 누가 이렇게 바로 때렸어?
야.
누가 때리면서 이렇게 찔렀거든? 빨리 다음 거 가. 다음 거 뭐야?
이 물을 가장 빨리 마시는 사람.
저희는 또 차 타고 커피를 또 많이 마시고 왔어요.
맞아.
그 기회로 저희 바꾸자.
바꾸자.
아니, 왜 바꿔? 이거 내가 생각.
아니, 바꾸자는 의견 하나, 둘, 셋. 자요. 야.
자, 그럼 제가 갖고 올게요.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냉장고에서 대박인 걸 하나 집어왔거든요.
아, 근데 잠깐만.
깜빠리 토마토.
어, 맛있겠다. 하나만 줘.
아, 잠깐만.
아니.
스탑. 안에 토마토가 몇 개 있는지.
아, 씨.
개수?
어, 가장 먼 사람이 지는 거. 개수가 몇 개인지 맞추는 겁니다.
아니.
깜빠리 토마토.
야, 누가 보면 광고인 줄 알겠다.
<laughs> 어, 야, 어, 아, 야, 세고 있어. 아, 아, 어,
나 한번 들어볼게, 그럼.
아, 한
아,
알았어, 알았어,
명씩만 들어봐, 한 명씩.
알았어. 들어볼 수 있는 기회.
알았어. 어.
쳐다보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른두 개.
스물, 스물다섯.
너무 많아. 스물여덟.
예! 아, 제발.
아, 나 너무 많이 나온 건가?
아, 바꿀 수 없어.
가장 먼 사람이 벌칙 당하는 겁니다.
네. 예.
잠깐만, 진짜 생각보다 많다.
스물다섯. 일단 지우.
아홉, 스물 여섯, 여덟, 아홉, 서른.
여섯. 일곱.
내가 서른 두 개니까 두 개 차이.
나 두 개 차이. 나 스물여섯.
너, 너, 와, 와, 와. 토마토가 맛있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일로 와.
아 진짜 제발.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지우야, 넌 할 수 있어.
지우야, 잘 가.
아니, 난 행복해. 자, 그러면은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옷 안 해요? 여기 안에 붓는 거 아니에요?
왜?
아이스 버킷 챌린지예요?
어, 지우야 미안해.
너무 시원하고 좋아. 왜냐면 폭염이잖아요, 여러분.
어.
너무 시원하다.
그래요? 그래요? 아, 내가 많이 나왔네.
아, 다 떼나올 것 같아서 그래. 너무 시원해. 어머, 이거 진짜 여기 어디 온 거예요? 여기 어. 시원하다. 와, 물놀이 온 것 같다. 와, 코로나야 물러가라. 예, 후, 물놀이. 예. 와, 오, 야, 야, 진짜 올 여름엔 여러분 이렇게 즐기세요.
와, 와, 저 진짜 무서워. 야,
여름 뭐 휴가지 피서지 갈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즐기세요.
아니 옆에 있는데도 졸라 추워.
아, 네.
아무튼 우리 다음 내기는, 아니 보니까 저울이 있더라고.
네.
오.
그냥 이런 물건 있잖아.
네.
무게 맞추기. 어, 무게 맞추기.
아,
아, 오케이.
우선 이 리모컨 무게를 잴 건데,
어. 근데 이게 무게가 얼마인지 너 아니?
그니까.
그러면 이거랑 비슷한 거를 재봐가지고, 어, 좋아, 좋아.
기본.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에어팟이랑 비슷해.
어, 그럼 에어팟을 예를 들어 한번 재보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구십 점 팔이 나와요.
이게 조금 더 무거워. 잠깐만. 나 구십사.
아, 이게 몇이라고요? 구십구 점 팔?
구십 점 팔.
구십삼!
다 근데
그래요.
에? 야, 훨씬 가벼워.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딱 봐도 팔십.
어?
에이.
우선은 그러면은 재봅시다.
어, 오케이.
어, 그치? 야! 구십. 내가 구십사. 야, 내가! 야! 야, 거봐! 야, 나, 야, 나 이런 거 잘 맞추잖아! 야, 씨.
더 강력한 벌칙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갑시다, 예! 나 김진주 따라하기 잘했다. 가자.
건전지 빼고, 건전지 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뭔 진짜 쳐맞을래?
아니야, 닥쳐. 아닌데?
여기 다 나와, 여기까지 다 나와.
야, 박세미 빨리 이거 들고 있어.
아니, 위치하고 너가 카메라로 한번 봐줘봐.
야, 위치를 어디 놨는지 너가 봐. 위치를 어디? 아, 너가 서보고 너.
자, 너 코 실리콘 터트릴 거야.
아.
파이팅!
한번 어, 자, 시작.
뭐라고 적을까?
어떡해.
외눈 박세미 잘 가라. 너 진짜 뒤졌다, 너. 박, 어, 외눈박이.
확실히 네가 키가 크니까 딱 맞긴 하네.
그래?
난 카메라 한번 볼게.
야, 너 근데 진짜 코 재수술할 생각해라.
야, 위치 딱 좋아.
아, 잠깐만, 여기에서 그러면 저 옆에 햇빛이 보이게 해야 되나? 야, 너무 재밌는데? 우와, 우와, 신기한데?
근데 나 다 이겼잖아.
야, 너 그 글씨 봐봐.
와, 나 진짜 생각도 못했다. 씨발 잘 가. 아, 씨발.
맞았으니까 청소는 내가 한다.
같이 하자.
불쌍해, 진주.
이게 누구를 위한 거야? 이거 널 위한 거지. 눈앞이 안 보여 지금.
백마TV!